안녕하세요. 당뇨를 이기는 사람들의 당이사입니다. 당뇨는 과일과 채소 부족병인데요. 당뇨는 이제 대한민국의 사십 퍼센트가 당뇨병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고 하네요. 당뇨병 학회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기준 삼십 세 이상 당뇨병 환자는 오백이십육만 구천 명, 당뇨병 전 단계인 인구는 천사백구십칠만 명으로 추산된다고 하는데요. 이 둘을 합치게 되면 국민의 사십 퍼센트가 당뇨병에 해당되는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고 하네요. 당뇨병 환자는 약에만 의존하며 평생 살아야 할까요? 저도 지금까지 약을 먹고 있지만 끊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나서 생활 습관을 바꾸기로 결심했답니다. 당뇨병의 원인을 파악해서 없애면 일 개월에서 이 개월만 관리를 잘해도 당 수치는 내려갈 수 있다고 하거든요. 당뇨병은 당화혈색소 수치도 중요한데 시간이 좀 더 걸리긴 하지만 당화혈색소 수치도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당뇨병 완치를 위해 방법이 어려울까요? 아닙니다. 방법은 어렵지 않다고 하네요. 이 방법이 습관이 되면 이전보다 훨씬 더 건강한 몸 상태가 될 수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당뇨의 원인은 탄수화물이 포도당으로 분해되고 분해된 당은 혈액 속에 있다가 췌장에서 분비된 인슐린 호르몬에 의해서 세포 속으로 들어가 에너지원으로 쓰이게 되는데요. 당뇨병은 탄수화물을 많이 먹게 되면 인슐린 분비가 많아지게 되고 그렇게 오랜 시간 인슐린이 누적이 되면 인슐린 민감도가 떨어지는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인슐린 민감도가 낮아지게 되면 인슐린의 기능이 떨어져 혈액 속의 포도당이 세포 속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혈액에 함께 있다 소변으로 빠져나오게 되는데 이것이 당뇨라고 했었죠. 인슐린은 당을 지방으로 저장시키기 때문에 탄수화물로 당이 많이 생기면 인슐린 분비가 많아져 살도 같이 찔 수 있답니다. 저는 지금 생활 습관을 바꾸고 당뇨 수치가 떨어지게 되었는데요. 이 방법을 꾸준히 해서 당뇨약도 끊고 건강한 삶을 되찾고자 완치를 목표로 생활하고 있거든요. 자, 그럼 제가 어떤 방법으로 당 수치를 낮추는지 알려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먼저 당뇨병은 합병증이 무서운데요. 저는 아직은 합병증이 없어 더욱 소홀히 관리를 하였었는데, 그러다 당뇨에 대한 책을 읽고 유튜브를 통해 공부를 하다 보니 음식으로 병을 치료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꾸준히 먹는 순서를 지키고 있는데요. 병원에서 당뇨 환자는 과일을 먹는 것을 조심하라고 하는데 다들 들어보셨죠? 하지만 당뇨병은 과일을 적게 먹어서 생긴 병이라는 것을 책을 통해 알게 되었고, 그 후로부터 과일과 함께 채소를 꾸준히 먹고 있거든요. 그럼 채소와 과일을 언제 먹어야 하는지가 중요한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식전에 먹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항상 식후에 과일을 먹고 있는데요. 과일을 식후에 먹게 되면 발효로 인해 음식물이 부패가 되어 독소가 생기게 되고, 그로 인해 간 수치 또한 올라가게 되는 꼴이 됩니다. 저도 이게 몰랐던 사실인데 이런 과정들을 알려주는 사람이 있었다면 과일을 식후에 먹지 않았을 텐데 말이죠. 하지만 반대로 이 완전 식품인 과일을 식전에 먹게 되면 해독작용을 하고 우리 몸에 필요한 과당과 섬유질, 미네랄 등을 섭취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채소와 함께 과일을 다 먹고 나면 그 다음엔 단백질 위주의 음식을 먹으면 되는데요. 이때 채소, 과일, 단백질을 먹게 되면 포만감이 생겨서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적게 먹을 수 있답니다. 이렇게 먹는 순서를 채소, 과일, 단백질, 탄수화물 순으로 식사 방법을 바꾸면 탄수화물을 적게 먹게 되어 인슐린의 일을 덜어주어 건강도 챙길 수 있답니다. 또한 당뇨병은 피를 맑게 만들면 완치도 가능한데요. 음식은 기름이 많은 고기보다 채소나 등푸른 생선, 굴, 귤, 당귀차 등 이런 것을 먹게 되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식이요법, 즉 식단 순서를 바꿔주는 것만으로도 건강을 지킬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당뇨병은 다음, 다뇨, 다식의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하는데요. 인슐린 저항성 때문에 혈액의 당을 사용하지 못해 세포는 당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포도당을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몸이 힘이 없어지게 됩니다. 혈액에 끈적한 당이 많게 되니 물을 계속 먹게 되는 것이죠. 저도 입원 전에 물도 많이 먹고 소변도 많이 보고 음식도 많이 먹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이때는 몸무게마저 쫙 빠져서 힘이 없어 보이고 기운이 없어 보여서 사람들이 아픈 사람처럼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당뇨는 인슐린 저항성으로 인해 동맥경화, 고지혈, 고혈압, 심근경색, 뇌졸중, 파킨슨, 치매가 온다는 건데요. 당뇨나 고혈압 때문에 여러 질환들이 발병되는 것이 아니라 같은 원인으로 먼저 발병되는 병이 발생이 된다는 말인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병원에 가셔서 인슐린 민감도 검사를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쌀, 빵, 떡, 면 등 탄수화물이 주식이기 때문에 인슐린 저항성으로 당뇨 전 단계인 사람이 천오백만 명을 넘었다는데요. 채소 과일을 식전에 먹음으로 초기 당뇨를 잡을 수 있거든요. 인슐린 저항성만 관리를 잘 하더라도 당뇨, 고혈압 외 수없이 많은 질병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것이죠. 당뇨나 인슐린 저항성을 가지고 있다면 가족 또한 식습관, 생활습관을 수십 년 동안 공유함으로써 인슐린 저항성을 가지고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으니 반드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가족과 함께 관리를 꼭 해주세요. 가족이 함께 건강을 지키는 길이 될 테니까요. 혈액속에 당이 많으면 끈적끈적하고 활성산소와 염증 또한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요. 왜냐하면 이렇게 당과 활성산소로 가득한 탁한 혈액이 약 십만 킬로미터 길이의 전신혈관을 사십육 초 만에 주파하는 속력으로 흐르게 되는데, 이때 탁한 혈액이 혈관을 긁으면서 상처와 염증이 생기게 됩니다. 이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는 간에서 콜레스테롤을 만들어 보내게 되는데, 이런 과정이 반복되다 보면 혈관의 상처에 콜레스테롤이 쌓이게 되고 거기에 돌아다니는 칼슘까지 침착이 되기 때문에 혈관이 막히게 되는데, 이것이 동맥경화랍니다. 혈중 콜레스테롤은 대부분 간에서 만들어지고 일부는 식사를 통해 얻게 되는데, 이는 몸에 꼭 필요한 성분이지만 비정상적으로 많아지게 되면 다른 지방물질들과 함께 혈관 내벽에 쌓이게 되고, 이 혈관이 좁아짐으로 혈관 수축이 원활하지 못하게 되어 동맥경화를 비롯한 각종 혈관계 질환을 만들게 되는 것이죠. 콜레스테롤은 호르몬, 세포의 원료가 되며 체내 염증이 생기게 되면 치유하기 위해 콜레스테롤이 생산이 되는데요. 콜레스테롤은 나쁜 것이 아니고 반드시 필요한 성분입니다. 그럼 혈관이 막힌 원인은 콜레스테롤일까요? 아니면 콜레스테롤을 모이게 만든 염증일까요? 맞습니다. 염증이 범인인 것이죠. 그런데 약은 콜레스테롤이 범인이라고 콜레스테롤을 줄이려고 약을 먹습니다. 즉 약이 나쁜 경찰관이었군요. 엘디엘을 나쁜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을 좋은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는데 정확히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엘디엘은 간에서 나오는 콜레스테롤을 말하는 것이고 에이치디엘은 다 쓰고 난 콜레스테롤이 간으로 다시 들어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약을 먹으면 콜레스테롤 합성을 막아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아지게 하지만 상처와 염증 치료가 안 되는 것이죠. 그리고 간에서 콜레스테롤 합성을 극도로 막는 이 약은 간에서 합성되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코엔자임 큐텐의 합성도 막기 때문에 부작용이 굉장히 심각할 수 있습니다. 문제의 본질은 콜레스테롤이 아닌데 말이죠. 자, 이렇게 혈액의 당 문제는 활성산소와 염증으로 이어지게 되고 필연적으로 혈관의 문제를 만들게 될 수밖에 없는데요. 문제의 본질이 이제 보이시죠? 당뇨 자체가 문제라기보단 탄수화물을 많이 먹어 인슐린의 저항성으로 인해 세포 속으로 들어가지 못한 이 혈액에 남은 당과 함께 활성산소와 염증이 혈관을 막히게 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당뇨는 합병증이 무섭다는 말이 왜 나오는지 아시겠죠? 그래서 활성산소와 염증이 혈관의 상처를 내기 때문에 콜레스테롤과 칼슘이 침착이 되면서 혈관을 막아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니 합병증은 혈액순환 관련 질병으로 오게 되는 것입니다. 좁은 모세혈관이 많은 눈에는 각종 안과질환, 모세혈관이 많은 신장의 사구체에는 신장투석, 그리고 심장에서 가장 먼 발에는 당뇨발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당뇨 환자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이형 당뇨의 주 원인은 인슐린이 너무 많이 나와서 민감도가 떨어지는 인슐린 저항성인데요. 인슐린이 너무 많아 인슐린 저항성으로 당뇨가 왔는데 인슐린이 말을 듣지 않는다고 약을 먹게 되면 약이 췌장을 쥐어짜 억지로 인슐린을 분비하게 만드니 점점 약의 용량을 늘어나게 되는 꼴이 됩니다. 그래서 인슐린이 고갈이 되면 인슐린 주사까지 맞아야 하는 상황까지 이르게 만드는 것이 약이 하는 역할입니다. 저희 아버지도 인슐린 주사를 맞고 계시는데 당뇨에 대해 미리 알고 있었다면 인슐린 주사까지는 안 맞았을 텐데 좀 아쉽더라고요. 그럼 당뇨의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당뇨의 가장 큰 원인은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했는데, 인슐린 저항성은 당뇨만의 문제가 아니라 고혈압, 고지혈증, 심근경색, 뇌졸중 이런 대사질환과 각종 내분비질환, 치매, 파킨슨, 암 등 만병의 근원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개선을 시켜줘야 하는데요. 인슐린 저항성으로 혈당이 높은 혈액은 활성산소와 염증이 많을 수밖에 없게 되고, 그로 인해 심뇌혈관 질환에 문제가 생겨 당뇨병이 생기게 되면 합병증이 나타나기 때문에 활성산소와 염증도 함께 제거해야 합니다. 혈당이 높아도 혈관이 건강하면 문제가 없을 수 있고, 혈당이 낮아도 혈관이 건강하지 못하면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근본적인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키고 염증, 활성산소를 없애고 끈적해진 피와 막힌 혈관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음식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쩌면 어렵고도 쉬운 방법이지만 꼭 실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양소만큼 중요한 것이 식이이고, 영양소가 아무리 충분하게 있어도 식이를 잘 못한다면 병은 절대 나을 수 없는 것인데요. 당뇨는 과일을 안 먹어서 생긴 병이기 때문에 불필요한 당으로 인해 인슐린 저항성이 오게 되고 대사질환이 유발되는데, 몸에 안 좋은 콜라, 단순당인 설탕, 꿀 이런 것들을 많이 먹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필요한 당이 들어가기 때문에 인슐린이 적게 나오게 되고 지방저장 호르몬인 인슐린이 적게 나오니 살도 빠지게 되고 인슐린 민감도도 올라가서 세포 속으로 당을 더 잘 집어넣게 되는 것이죠. 솔직히 먹는 것과 단 것을 좋아하는 저도 단 음식을 끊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는데요. 공부를 하고 나서 마음을 바꾸니 몸이 좋게 변하더라고요. 그리고 가능하면 쌀, 밀가루, 설탕, 조미료, 각종 가공식품 등은 완전히 끊는 게 좋은데요. 더 건강한 식재료로 바꾸어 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쌀밥보다 현미밥, 잡곡밥 등으로 식사를 하고 탄수화물 섭취를 제한하면서 채소와 과일을 또 단백질을 더 많이 먹는 식사를 해야 하는 것이죠. 채소와 과일, 단백질을 더 많이 먹는 식사를 해야 하는 것이죠.
채소와 과일, 단백질, 탄수화물 순으로 식사를 하면 당뇨 수치가 떨어지는 효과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정말 쉬운 식이요법인데요. 살도 뺄 수 있는 일석이조의 방법이죠. 삼성의 이건희 회장은 마누라 자식만 빼고 다 바꾸라는 말을 했는데요. 혁신을 위한 삼성의 정신을 우리는 건강이라는 정신에 적용해 건강을 위해 내 먹는 습관을 바꾸자 라고 마음먹으면 건강이 회복됩니다. 그래서 건강이 안 좋은 사람이나 암 환자들이 산에 가서 자연식을 하고 건강해지는 것도 식습관을 바꾸고 몸이 자연치유가 되어 건강해졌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당뇨 환자들은 과일을 꼭 먹어야 하는데요. 그 이유는 과일의 미네랄, 비타민, 효소 외에도 여러 가지 좋은 영양소들로 이루어진 자연 음식이기 때문입니다. 의학의 아버지로 칭송받는 히포크라테스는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은 약으로도 못 고친다. 음식은 곧 약이고 약이 곧 음식이다 라는 말을 했었는데요. 이 말은 음식의 중요성을 강조한 것이 되겠죠. 음식 또한 가공식품이 아닌 우리 몸이 필요로 한 자연식을 말하는 것이니 과일과 채소를 생으로 먹으면 효소와 영양소들이 모두 살아있는 음식을 먹는 것인데요. 하지만 술과 담배를 피우거나 튀긴 음식 등을 즐겨 먹는 사람들은 가장 많은 질병들과 함께 살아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효소가 살아있는 생음식을 먹어야 몸도 생생하게 살아납니다. 당뇨 합병증의 원인이 혈당도 일부분 연관은 있지만 가장 큰 원인은 매일 먹는 가공식품 음식 때문입니다. 흐트러진 자세, 이런 것들이 우리 몸의 세포를 괴롭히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런 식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혈관은 더 좁아지게 되고 염증도 더 많이 생기게 되어 혈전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오염된 혈액이 세포와 장기를 병들게 하며 병이 난 췌장은 베타세포가 손상되기 때문에 인슐린 저항성이 오게 되고 그로 인해 당뇨가 시작되는 것이죠. 이런 무서운 병을 식이요법만으로 완치할 수 있으니 얼마나 좋은 병입니까? 당뇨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정말 이 영상으로 많은 사람들이 건강해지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에게 연락을 하고 싶거나 제안을 하고 싶은 내용이 있는 분들은 고정 댓글을 클릭해 주세요.